이렇게 모리 팬츠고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거는 다이마루티야 언니. 이게 원래 린넨으로 나왔을 때는 솔직히 별로 언니들한테 안 밀었거든. 근데 이 다이마루티가 사이즈도 되게 좋아. 뒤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모양이 있고요. 제가 입은 거는 이거 반바지야 언니. 반바지야. 이렇게 반바지인데 지금 간절기용으로 나온 거야. 신상으로 나온 거거든요. 이렇게 어때? 예쁘지? 이렇게 모리 반바지에다가 다이마루 이렇게 입었는데 완전 간지나지? 이렇게 그냥 이제 언니 금방 막 입고 다니기 딱 좋은 스타일. 금방 딱 막 입고 다니기 좋은 스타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 좋지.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해 언니들. 그냥 편하게 입었는데 간지가 나. 어디 갔는데 예쁘대. 요런 스타일로 이렇게 입어주니까 너무 좋은 거야. 내가 지금 입고 있는 모리 반바지는 93,000.